여러분 안녕하세요. LH 주거복지 청년기자단 칠 기 최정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눈여겨보고 있던 행복주택이 드디어 입주를 시작한다고 해서 오늘은 입주 맞이 병점복합타운 A 일 블록 행복주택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행복주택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음, 행복주택이란 대학생, 신혼부부, 사회초년생 등 젊은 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어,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이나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곳에 건설해서 주변 시세보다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공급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병점복합타운 A 일 블록은 병점역에서 무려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경기도 남부 사람으로서 병점역을 자주 이용을 해봤는데요. 그 이유는 배차 간격이 매우 짧은 편이라서 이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병점복합타운 A 일 블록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역세권 그 자체인 정말 훌륭한 위치에 지어진 병점복합타운 A 일 행복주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경기도 화성시 병점노을 일 로에 위치한 병점복합타운 A 일 블록 행복주택은 총 팔백육십이 세대가 공급되었고 입주 예정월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입니다. 전용면적 십육 제곱미터인 십육 에이 타입은 백사십육 세대, 십육 비 타입은 백칠십 세대, 이십육 에이 타입은 이십육 세대, 이십육 에이 원 타입은 백육 세대, 삼십육 에이 타입은 이십육 세대로 다양한 주택형이 공급되었습니다. 오늘은 행복주택의 외관 그리고 주변 편의시설들을 차례대로 카메라에 담아왔습니다. 감상해 보실까요? 행복주택 바로 옆에는 유엔아이 센터가 있었습니다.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유엔아이 센터는 수영장, 아이스링크장, 헬스장 등이 활발히 이용되고 있고 청소년 수련시설, 여성교육시설, 화성아트홀도 있는 곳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이천이십일 년에 개교한 새봄초등학교입니다. 행복주택에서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바로 등교가 가능해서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아이 혼자 학교 보내기 안심되실 것 같아요. 화성 병점복합타운 도시개발구역에서는 공사가 한참이었습니다. 그래도 병점역은 매우 가까워 보였습니다. 병점역에서 이 번 출구로 내리면 그동안 낙후되어 있었던 장소들은 모두 다 공사 중이었는데요. 앞으로의 변화가 더욱더 기대되는 곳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까운 곳에 홈플러스가 위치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입주 기념 병점복합타운 A 일 블록 행복주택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도 직주 근접과 저렴한 주거비를 원하는 젊은 층들을 위해서 행복주택에 입주할 기회는 계속 계속 남아있으니까요. 더 알아보시고 신청해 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특히 어떻게 하면 LH 행복주택에 대한 소식을 빨리 들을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엘에이치의 관심지구 알림이 서비스를 신청해보세요. LH 마이홈 콜센터로 전화하셔서 분양 및 임대를 받고자 하는 관심지구를 등록해 놓으시면요. 일 년 동안 해당 지구 모집 공고 시 안내사항을 장문 메시지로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국번 없이 천육백에 천사 번 한번 신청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LH 주거복지 청년기자단 칠 기 최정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